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여러분들 제 주위에 이제 아주 착한 형이 계세요. 저번에 이제 그 형과 같이 밥을 먹는데 형이 갑자기 야, 나 목 마사지기 샀는데 와 진짜 나이스하다. 목이 저도 많이 뭉쳐서 이거를 착용해봤지만 아주 효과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어떤 물건인지 보여달라, 어떤 물건인지 한번 봤는데 알리에 있네. <laughs> 와, 아주 가격도 나이스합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그 형을 초청했어요. 그 물건 들고 오세요. 자, 인사해 주시죠. 안녕하십니까. 네, 지금 이 형이 마사지기 하나 구입을 했어요.
안녕하세요.
이 마사지기 얼마에 구입하셨나요?
유튜브에 광고 나와가지고 그거 보고 들어가서 세, 세일한다고 유튜브에서 보다가 아 괜찮나 그래서 세일한다고 해서 샀지.
네? 유튜브 광고? 이거 하나만 샀죠?
두 개 샀다, 두 개 샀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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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이거 기능이 이쪽이 전원 버튼이고 여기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, 가운데 이거 뭐예요? 가운데 히팅, 그리고 여기가 젤 패드, 하여튼 뭐 그냥 패드, 여기 충전 잭, 아 케이씨 인증 마크 있네.
히팅. 응. 젤 패드가 아니지. 응.
이렇게 생긴 건데 제가 형을 위해 하나 샀습니다.
나 얼마 전에 몇 개 샀는데 박스 찌그러져 있고 막.
비닐에 맞죠?
그치 그치.
그게 알리의 특성이에요. 환경을 생각하는. 오픈을 할게요.
그렇게 해, 해?
근데 원래 이 색깔이었어요?
아니야, 검은색이었어.
검은색. 구성품 똑같은지 한번 봐봐요.
다 중국어로 돼 있네.
이거 뭐 주네 이거. 이거 뭐 이상한 거 하나 있고, 설명서, 파우치 있었어요. 이거 파우치?
파우치 있었지.
충전선. 어? C타입 아니네? 이거였어요? 오 핀?
오핀이네.
오 핀이라고요?
어,
어? 맞는데요? 본체! 본체 갈게요.
딱 봐도 똑같이 생겼다, 야.
아, 형이 비교해보세요.
<laughs> 똑같구만, 뭐, 씨. 아, 이게 뭐 사진 나오는 거 똑같네. 일부러 화이트를 안 샀어. 이래서 금색, 여기만 금색이 존나 이상하잖아. 그래서 all black으로 샀는데, 씨.
예?
야, 씨, 마크 빼고 다 똑같네, 씨. 계속하네, 씨.
아, 속은 게 아니에요, 형. 형을 위로해드릴 겁니다, 오늘.
미우 같은 사람.
자, 이게 보면은 한국에서 구입한 이 이렇게 생겼고, 옆모습은 어떨지. 하나, 둘, 셋. 자, 여기서부터. 그럼 반대편, 반대편.
자꾸 이렇게까지 해야 돼?
하나, 둘, 셋. 아니, 여기 조그만 구멍까지 똑같은데? 와, 여기도 두, 이게 두 개 돼 있고. 원래 이게 피지지라는 회사에서 나온 건데 국내산에서는 이 마크가 없어요. 마크가 아예. 케이씨는 이제 제가 이 미리 사이트에서 찾아봤죠.
안에 찍혀있는 거 중국어 뭐 이거 그것만 다르네.
네, 그쵸. 이거는 형 욕하시면 안 돼요. 그거는 이 판매자를 욕하는 행동입니다. 형 삼십 퍼센트 세일해서 십일만 원. 그것도 두 개 샀죠? 근데 제가 이거 얼마 주고 샀는지 아세요? 이십구 달러예요. 이십구 달러입니다. 이십구 달러. 이십구 달러에 무료 배송이거든요. 얘는 환율로 따져보니까 삼만 이천 원이요. 제가 형을 위로시켜드릴게요. 위로. 이거는 형이 십일만 원 주고 샀지만 판매자가 케이씨 인증을 받았잖아요. 안전검사 받은 거예요. 안전검사.
아, 검사를 받았다.
네, 안전검사를 받았고 그 이 중국 업, 물건이지만 사올 거 아니에요, 한국으로.
검사를. 그치.
거기에 대한 세금, 그 한국에다가 창고 같은 걸 해놔가지고 물건 쌓아놓은 창고비, 뭐 포장하는 인건비 이런 거 있을 거 아니에요.
응.
그리고 광고 받았잖아요, 형 광고. 그 광고비 이런 거 다 따지고 나서 약간 비싼 건 어쩔 수 없어요. 그러니까 이 가격에 절대 살 수 없는 거죠, 한국에. 이거 형이 당한 게 아니라 고장나면 이제 에이에스가 가능하고 반품이 돼요. 근데 저 이거는 안 되는 거예요. 버려야 돼요.
안 되지, 당연히.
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빠른 배송, 에이에스, 안전 이런 거 생각했을 때는 이 가격을 주고 사시는 분들은 사면 되는 거예요. 당하는 게 아니에요.
아, 그리고 생각하면
이 사람들이 이제 그걸 책임지는 거니까. 근데 내가 그게 싫다, 그냥 나는 그냥 대충 한번 써보고만 싶다, 싸게. 그럴 때는 이제 이걸로 구입할 수도 있다는 거죠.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이유가 뭐냐면 형도 소비자고 저도 소비자잖아요. 소비자로서 이 두 가지의 길을 알려주는 거예요.
맞네. 그 에이에스 되니까 좋긴 한 거네, 그러니까. 에이에스가 되는 게 맞아, 근데? 히팅 바로 되는 건 똑같네. 좀 약하다, 근데. 최대치인데 이러네. 어? 국산에선 그거 안 줬는데?
어? 네. 안 줬다고요?
그 설명서에는 그 크림 바르고 가라고 나와 있었어. 강도는 너무 약하다. 생긴 거는 똑같이 생겼는데. 야, 젤도 주네.
아, 이거 제가 하려고.
아, 줘.
아, 저, 어우, 전기 엄청 한번 제가 다 써보려고 한번 빌렸습니다. 제가 구입한 건 이 피지지라는 알리에서 구입한 상품입니다. 국내에서 판매하는 거니까 아무것도 안 적혀 있어요. 케이씨 마크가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똑같습니다. 사용 방법은 다 똑같습니다. 동그란 부분이 다 전원이에요. 중앙이 히팅, 그리고 강도입니다. 강도는 십오 단계까지 있고요. 이 전원 버튼 누르면 딱딱딱딱딱만 나온다거나, 세 번째는 막 지징징징 이것만 한다거나, 이런 모드들이 총 다섯 개인가 있어요. 다섯 개. 저는 한국에서 구입한 물건이 좀 더 강한 것 같아요, 솔직히. 한국은 그냥 일 단만 해도 살짝의 느낌이 와요. 으, 뜨거 뜨거. 와, 이렇게만 해도 느낌이 팍 옵니다. 이거 십오 단까지 올리면 알림음이 그 두 번 울려요. 진짜 방금 했죠? 나이스합니다 진짜. 얘는 일 단 하면 아무 느낌 없어요. 켜졌나? 이 느낌? 이런 거예요. 십 단 정도까지 올리면 한 이거에 한 오에서 칠 정도 느낌? 국내산의 한 십 단 정도? 차이가 나요. 근데 이걸로는 십오 단보다는 한 십에서 십이 단 정도가 저는 편했어요. 그리고 실리콘 패드 같은 거를 빼면은, 빼고 하면은 이게 느낌이 없어요. 그냥 이거에 뭔가 접착성 때문에 탁 붙어가지고 잘 되는 것 같기도 하고, 얘는 좀 뭔가 허공에서 논다는 느낌? 국내에서 한 거에도 이렇게 붙여보고 하면은 아! 국내는 없어도 강합니다. 그리고 뭔가 전기 오르는 찌릿찌릿거리는 게 있어요. 둘 다 따가운 느낌이 있어요. 따가운 느낌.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, 또 아시죠? 이거 클럽. 이거랑 좀 비슷한 느낌인 줄 알았어요. 처음에 쓰기 전에는. 얘는 뭔가 근육을 이렇게 막 빡 잡아주는 느낌이잖아요. 이렇게 전기로. 어, 이 느낌은 아니에요. 마치 그 아시나요? 무슨 아 물리치료 받을 때 부항같이 생겼는데 몸에다가 딱 붙여가지고 전기 틀면은 딱딱딱딱딱딱딱 하고 막 드르르르 하고 이 느낌, 이거 아시죠? 딱 그겁니다. 그거. 그리고 단점이 충전. 여기 보시면 있습니다. 이렇게 이 커버를 이런 식으로 여는 건데 이 선을 끼기가 좀 짜증나요. 잘 안 껴집니다. 막 뜯어버리고 싶은 느낌? 아주 나이스합니다. 모녀를 켰을 때 오에서 육 회 정도 사용했던 것 같아요. 어버이날의 핫템이라는데 대형 마트에도 들어온다고 합니다. 이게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이게 효과가 있느냐. 와, 이것도 아니고 뭔가 기분상 좋아지는 느낌? 솔직히 말씀드리면 전 광고 포기했기 때문에 처음에 쓰다가 나중에 이제 저기 어디 서랍에 박혀있을 것 같은, 서랍에서 방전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저는 솔직히 알리 같은 데서 리뷰를 보면요, 한국 분들이 좀 많이 샀어요. 딱 보시면 강도를 높여야 합니다. 안 켜진 줄. 국내에서 사면 십일만 원 정도인데 이 가격에 구매해서 만족합니다. 아파요. 와, 이게 삼 페이지까지 있어? 이 목 부분이 잘 맞지 않으면 반응이 없다. 그리고 제가 따가워요. 따가울 때 있어요. 이거는 국내 거에도 따갑더라고요. 국내 거도. 뭔가 딱 붙어야 되는 것 같아요. 어차피 중국에서 다 들어오는 거, 저희는 그냥 싸게 구입할 사람 싸게 구입하고 안전을 생각해서 구입하실 분들은 정가로 구입하는 이런 취지에 한번 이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다들 나이스한 하루 보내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